허허이! 세상 모든 에이스들을 리뷰하는 채널 에버에이스 다람쥐 주먹입니다. 이번에 제가 구독자 일만 명 달성 기념으로 리뷰해볼 선수는 바로바로 역대급 최강 헤비급 복서 조지 포먼입니다. 조지 포먼은 사기적인 피지컬에 엄청난 핵펀치로 헤비급을 평정한 선수인데요. 젊은 나이에 챔피언을 지내고 한 번의 은퇴 후 서른여덟의 나이에 링에 돌아와서 다시 한번 복싱계를 평정한 엄청난 파이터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라는 말을 몸소 보여준 엄청난 인자강 파이터 그 자체죠. 자, 그럼 이십 대 첫 번째 전성기에 차가운 이미지로 복싱 기계 같았지만 사십 대 두 번째 전성기 때에는 동네 형과 같은 따뜻한 이미지를 풍긴 헤비급의 역대급 핵주먹 조지 포먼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우선 첫 번째 이십 대 시절 조지 포먼의 파이팅 스타일과 사십 대 조지 포먼의 파이팅 스타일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조지 포먼의 명경기를 두 가지 뽑아서 리뷰하겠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조지 포먼에 대한 총평을 간략히 해보겠습니다. 조지 포먼의 파이팅 스타일은 일단 피지컬을 바탕으로 한 슬러거 스타일입니다. 인파이터들이 위빙과 ducking으로 끊임없이 전진하며 싸우는 것이라면 이 슬러거 스타일은 쉽게 생각해 다 때려 부수는 hard puncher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지 포먼은 백구십이 센티미터에 백십사에서 백십팔 킬로그램의 엄청난 피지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마무시한 피지컬을 바탕으로 상대가 다가오면 냅다 후드려 패서 삼 라운드 안에 끝나는 경기가 대다수죠. 여기서 조지 포먼이 별 기술 없이 타고난 몸으로 주먹을 휘둘러 상대를 쓰러뜨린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십 대의 조지 포먼은 구십팔 킬로그램 정도였다고 합니다. 즉 헤비급 안에서 구십팔 킬로그램으로 상대들을 삼 라운드 안에 대부분 쓰러뜨렸다는 것인데, 이는 단순히 피지컬만으로 가능한 게 아니라 펀치의 디테일에 있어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골반 회전, 정확한 너클 가격 등 주먹의 디테일적인 요소들을 완벽히 사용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조지 포먼은 기본적으로 엄청난 hard puncher 스타일이지만 조지 포먼의 스타일은 이십 대 때와 사십 대 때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십 대 때의 조지 포먼은 한마디로 무자비한 파이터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엄청난 피지컬을 바탕으로 한바탕 폭풍우가 몰아치듯 상대를 압살시켜버리는 경기를 운영합니다. 또한 상대가 그로기 상태에 빠져도 무차별 공격을 퍼붓는 무자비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하지만 나이가 어렸기에 멘탈적으로 성숙하지는 않았습니다. 감정 조절을 잘 하지 못해서 초반에 몰아붙이는 경기가 많았고, 무하마드알리와의 경기에서는 알리의 수비 전술에 말려 멘탈이 깨지는 모습과 중반 라운드까지 가본 경험이 거의 없기 때문에 체력 배분을 잘 하지 못해 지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반면 사십 대의 조지 포먼은 복서로서 완성도가 굉장히 높다고 평가되어집니다. 포먼은 사십 대가 되어 몸무게가 이십 킬로그램 정도 더 늘었고 순발력이 저하되었으나 침착성이 생겨 이십 대와는 다른 계산된 경기 운영 능력들을 보여줬습니다. 성급하게 몰아붙이던 모습이 사라져서 체력을 아낌없이 초반에 몰빵하는 경기를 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덕분에 체력 배분이 가능해졌고 방어적인 스킬, cross arm guard와 두뇌 플레이까지 하게 되어 사십 대에 또 한 번의 챔피언의 도전에 성공할 수 있었죠. 그럼 여기서 이십 대의 포먼과 사십 대의 포먼 중 누가 더 강할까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조지 포먼 자신도 체력이나 순발력적인 면에서 이십 대보다 사십 대가 밀리지만 전반적인 복서로서의 완성도가 사십 대 때가 더 높았기에 사십 대의 포먼이 이십 대의 포먼과 싸우면 이긴다고 인터뷰했습니다. 추가적인 여담으로 많은 분들이 타이슨과 포먼 중 누가 더 강할지 궁금해하실 텐데요. 타이슨의 스승인 커스 다마토가 타이슨을 지도할 당시 조 프레이저와 조지 포먼전을 분석하면서 타이슨과 같은 스타일은 조지 포먼과 싸우는 것은 자살행위라고 학습시켰으며 실제로 타이슨이 고의인지 우연인지는 모르겠으나 사십 대에 돌아온 조지 포먼과의 경기를 회피했다는 소문이 있기도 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조지 포먼의 명경기들을 리뷰하겠습니다. 조지 포먼의 명경기 첫 번째는 이십 대 시절의 경기인 조 프레이저전입니다. 이 경기는 천구백칠십삼 년에 있었던 경기로 일명 Sunshine Showdown이라고 불리는 경기입니다. 그 당시 조 프레이저는 아무도 못 이긴다는 무하마드알리에게 패배를 안겨준 더블유비에이, 더블유비씨 통합 헤비급 챔피언이었습니다. 신체 조건은 조지 포먼이 더 앞섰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 챔피언인 조 프레이저가 이길 것이라고 예상했는데요. 경기 결과는 엄청났습니다. 조지 포먼이 일 라운드에만 세 번의 다운을 빼앗고 이 라운드에도 세 번의 다운을 빼앗으며 케이오승을 거두죠. 조지 포먼의 펀치력이 정말 돋보인 명경기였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 복싱 스타일에는 마치 가위바위보처럼 상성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조지 포먼은 앞서 이야기했듯이 엄청난 하드펀처로 슬러거 스타일이고 조 프레이저는 돌진형 인파이터, 일명 swarmer 스타일의 대표적인 선수입니다. 조지 포먼의 슬러거 스타일은 조 프레이저의 swarmer 스타일을 잡기에 아주 유리하다고 하는데요. 조지 포먼과 프레이저의 경기를 보시면 계속해서 돌진하는 조 프레이저를 조지 포먼이 밀어내고 어퍼와 훅으로 찍어버리는 일방적인 경기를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조지 포먼의 슬러거 스타일의 약상성은 무엇일까요? 바로 무하마드알리 스타일의 아웃복싱입니다. 즉, 슬러거, 인파이터, 아웃복서가 마치 가위바위보처럼 균형적인 상성관계를 이룹니다.
재밌게도 조지 포먼, 조 프레이저, 무하마드알리의 모든 이 차전을 제외하고 일 차전만 본다면 인파이터인 조 프레이저가 무하마드 알리에게 승리를 했고, 무하마드 알리는 슬러거인 조지 포먼에게 승리를 했으며, 슬러거인 조지 포먼은 인파이터 조 프레이저에게 승리를 했습니다. 상성관계에 딱 알맞은 경기 결과가 나왔던 거죠. 네, 다시 돌아와서 정리하자면 이 경기를 통해 조지 포먼은 조 프레이저에게 승리를 거두어 그의 인생에서 첫 번째 더블유비에이, 더블유비씨 헤비급 통합 챔피언에 오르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제가 뽑은 명경기는 사십오 세의 나이에 다시 한번 아이비에프, 더블유비에이 헤비급 통합 챔피언에 오르는 마이클 무어러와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 전에도 조지 포먼은 에반더 홀리필드에게 챔피언 도전을 하지만 젊은 챔피언의 속도와 혈기, 그리고 반칙성 버팅과 엘보에 판정패 당하고 맙니다. 후문으로 온 경기 후 조지 포먼은 이렇게 더럽게 경기하는 녀석은 처음이었다고 했고, 반대로 홀리필드는 조지 포먼의 펀치가 너무 아팠다고 합니다. 마이클 무어러는 이러한 홀리필드에게서 챔피언 벨트를 뺏은 무패의 복서였는데요. 천구백구십사 년 조지 포먼과의 대결에서 십 라운드 원투 스트레이트에 의한 케이오로 첫 패배를 맛보게 됩니다. 시작부터 십 라운드까지 젊고 빠른 왼손잡이 챔피언 마이클 무어러는 계속해서 조지 포먼에게 야금야금 공격을 성공합니다. 조지 포먼은 초반부터 눈이 부어오르지만 정말 맷집 하나는 끝내주죠. 무어러가 공격 포인트를 올릴지는 몰라도 포먼에게 큰 데미지를 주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포먼 역시 판정으로 가면 공격 포인트 면에서 밀려 패배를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조지 포먼은 라운드가 갈수록 무어러에 적응하여 공격할 수 있는 거리를 찾았고 십 라운드에 침착하게 동작이 크지는 않지만 정확한 자세로 원투를 성공시켰고 곧바로 한 번 더 원투를 톡톡 무어러에게 꽂는데 무어러는 이 톡톡 펀치를 맞고 그냥 꼬꾸라집니다. 조지 포먼은 톡톡 펀치조차 얼마나 강한지 정말 스치면 갑니다 라는 말이 이런 게 아닐까 합니다. 결국 조지 포먼은 이 경기를 통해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라는 말을 실현시켰고 복귀 후 다시 최정상에서는 업적을 달성하게 되어 그의 인생 두 번째 통합 헤비급 챔피언에 오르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조지 포먼의 명경기, 각각 이십 대 때와 사십 대 때 챔피언에 오르는 경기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조지 포먼에 대한 총평입니다. 조지 포먼은 복서로서 아주 성공적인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안 될 거라고 했던 사십 대 챔피언에 성공했고 이 불굴의 의지를 바탕으로 티비 초청 강연 등 성공한 강사로도 활동 영역을 넓혔습니다. 또한 사업가로도 대성하였고 사십 대 때 푸근한 이미지가 좋아 그 인기로 씨에프도 여러 번 촬영을 했죠. 개인적으로 조지 포먼이 가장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그의 건강에 초점을 맞추고 싶습니다.
적지 않은 복서들이 복싱 경기 후유증으로 말년에 질병을 얻어 고생을 하는데요. 가까운 예로 조지 포먼과 같이 활동했던 헤비급 레전드 무하마드알리는 파킨슨병으로 말년에 고생을 했습니다. 이에 비해 조지 포먼은 이십 대 때에 은퇴를 하게 만들었던 심장마비 말고는 위협적인 질병을 얻지 않았고 지금까지도 활발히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미국판 꽃보다 할배에도 출연하는 등 젊었을 때 거칠게 파이트를 했다는 사람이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정정하게 생활하고 있죠. 이렇게 조지 포먼의 삶을 보면 링 안에서도 챔피언이었지만 링 밖에서도 대중들에게 인정받고 리스펙받는 챔피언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늘은 타이슨조차 두려워했던 미국의 전설의 핵주먹 조지 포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조지 포먼을 알아보면서 저는 두 가지 교훈을 얻게 되었는데요. 하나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의지와 도전 정신이 있으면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었고, 두 번째 교훈은 즐겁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진정한 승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제 채널이 일만 명을 돌파하게 되었는데요. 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 역시 복싱 선수 소개 컨텐츠를 하면서 몰랐었던 복싱에 대한 지식과 정보들을 알아가게 되어 정말 즐겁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부족한 저의 정보들을 구독자님들이 댓글로 완성해주시는 것을 보고 단순히 나 혼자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활용 점점은 구독자분들이 찍어주시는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댓글로 저의 영상의 마지막을 완성시켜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람쥐 주먹 채널은 조지 포먼처럼 도전에 망설이지 않고 오래오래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채널로 성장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